음, 화낼 필요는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아니 이게 채팅이 지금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지금 <laughs> 아니 채팅을 두 개를 칠 필요가 없잖아요. 한 채팅에 한 채팅에 그냥 쭉 이어서 쓰면 되잖아요. 내가 한번 채팅 쳐볼까요? 기다려봐요. 근데 길게 쳐도 다 읽어줘요. 근데 제가 다 읽어드려야 될 이유는 없는데, 근데 어지간하면 제가 다 읽어드리거든요. 제가 난 내 컨텐츠 그냥 내 할 거 하러 왔는데 후원이라도 하시고 단타 치시면 다른 사람들 그래야 하는데, 음, 그렇죠. 저도 어찌 보면 그게 참 좋은 그거긴 하죠. 저도. 아, 제가 못 읽는 경우 진짜 제가 채팅을 못 넘겨서 너무 빨라서 못 읽는 게 아닌 이상은 거의 다 봐요. 어? 어, 방금 뭐 있습니다. 옛날에 호황 스킬 안 하는 것도 신기하다. 그렇죠. 옛날에 어떤 일을 겪길래 천사승까지. 호황 있나요? 오, 있다 있다. 양천목봉. 너무 그러면 저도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제가 혹시라도 제가 차단을 하더라도. 와, 백호왕 잠깐만 너무 세다. 그래, 지금 딱 좋아요. 딱 그 정도. 그래. 학교 조퇴하고 피방에서 승배했었다. 어, 그 정도는, 어, 잠깐만. 야, 씨발 존나 세. 웅담, 웅담 먹어, 웅담 먹어. 야, 존나 센데요? 이건 건방진. 존나 세. 필살기 쓰고 웅담 빨고. 야, 씨. 백호왕 여, 여전히 세네. 컷. 근데 컷이네요. 아, 간계는 들어왔는데 난 혹시 연노랑 웨딩 드레스라도 줄 줄 알았지. 망각, 망각 걸면서 잡아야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음, 저거 팔괘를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그러게요. 이걸 컨트롤 잡았어.
그렇죠. 팔 개. 어서 오십시오. 저는 옥황상제의 막내딸 랑구륜입니다. 여덟 개의 개를 팔 개로 바꿔드립니다. 여덟 개의 개를 팔 개로 바꾸시겠어요? 어디 보자. 여덟 개의 개를 모두 모아셨군요. 그럼 이제부터 팔 개의 개를 만들어 주시오. 여덟 개의 개를 팔 개로 바뀌어드렸습니다. 선녀들 개 늘어났네. 이 녹음본, 녹음본 친구들은 뭐냐? 중독까지, 중독까지 나오네. 육, 육만 오천 원 언제, 아니 근데 레벨을 언제 올려, 언제 올리냐? 와, 나 이제 이만 오천인데? 팔 개를 일단 구하긴 했는데, 아니 이거 일 차 언제 찍지? 아니 존나 힘드네. 나 하루면 일 차 찍을 줄 알았는데. <laughs> 아니, 토 나, 갑자기 토 나오려고 하는데. 하긴 근데 옛날에, 옛날에 이거 일 차 찍으려면 존나 오래 걸리긴 걸렸다, 맞죠? 음, 오십팔 년 개띠. 잘못을 안 했다고 하면은 이런 얘기가 안 났겠. 근데 어쩔 수 없, 없, 없겠네요. 어쩔 수 없어요. 뭐 저도 전데 보시는 분들이 많이 불편해하는 것 같아서 저도 일단 어쩔 수 없는 선택을 일단 내렸습니다.
최선웅 이천오백 원양기님 가감추로 관자놀이 마려우니까 손가락 멈추십시오. 근데 작가 맞나요? 맞춤법 계속 틀리시는데.
아이 드립이, 아니 약간, 아니 내 방송에 드립 이렇게 웃기게 치는 사람들 잘 없는데, 아이 드립력이 올랐어.
제이에이치이 이천 원 어어어 블랙스 물결표 물결표 배경음은 역시 세작이랑 극혐이죠.
아니, 일본, 일본을 가고 싶은데 제가 일본 가려면은 너무 멀어요. 그러니까 만, 만, 지금 가야 되는데 일본을 지금 낡은 어제칼 더 안 나온다고요? 무슨 말을 한 거는 아닌데, 아 다시 돌아왔다. 어, 다시 부활했네요. 어, 제가 다시, 다시 살려왔어요. <laughs> 부활하자마자 처음 빡 음, 다시, 다시 살려왔어요. 어, 여러분, 여러분들이 그립다고 해가지고 향기님 다시 살려왔어요. 야, 어저께 왜 이렇게 많아? 사, 오, 육. 이거 못 합치나요? 음, 진짜가 나타났다. 두 개 알아서 구하세요. 오케이. 나머지 두 개는 제가 알아서 구해올게요. 오케이. 어, 서황, 서황이 갔다 왔어. 넥스는 담지를 보여라. 어? 여기 있다. 도깨비왕. 나와라, 깨빵. 오! 깨빵. 이거 기다려봐. 깨빵, 깨빵 먹었거든요?
어, 깻빵은 이거 국룰이지. 명명 도깨비 방망이 맛동산. 맛동산 언어 떴다. 맛, 맛동산 언어 떴다. 아, 이거는 십국룰이지. 얘 깨빵, 그러니까 깨빵 끼니까 룩이 확 산다. 내가 이만 원을 투자해서 도깨비 방망이 미음? 어, 있다. 주 맛동산. 그 팀, 티엠은 뭐, 뭐 하면 나오죠? 티엠, 티엠 나오는 거 없나? 어, 어디 있냐? 십자가. 아, 찾았다. 와. 네, 와, 씨. 주 맛동산. 이걸, 이걸 하네. 와. 거금 이만 원 투자했다, 씨. 어, 개, 개근본 떴다. 근데 나는 좀 현타 왔어. 왜 이만 원이 날아갔거든. 이만 원이면 씨발 선풍각을 배울 수 있는 돈인데. 와, 씨. 맛동산 내일 많이 사먹으러 가겠네. 개오졌다. 네, 제가 보내드릴게요. 아니 근데 깻목이 누가 노가다를 했냐? 아까 분명히 다 제니 다 돼 있었는데 대체 이걸 누가 노가다를 한 거죠? 아니 속삭임 팔찌 싹 맞추려고 했는데 속팔 못 맞추게 했는데? 네, 정식 서버예요. 가라 신버전. 네. 아, 굉장히 어! 있다 있다! 맵 타일이 굉장히 눈, 눈이 아픕니다. 수기는 가능한데 오백 층까지 다시 올라가야 돼요. 가능한데. 아, 그지? 아, 신버전 맵 타일 눈 아파. 꺼져. 일부러 제일 없는 서버로 왔으니까. <laughs> 일부러 제일 없는 서버로 왔으니까 당연히 없죠. 여기 배가 서버라서요. 이게 본 서버 치곤 너무 사람이 없는 것도 맞는데요. 제가 일부러 사람이 제일 없는 서버로 왔어요.
정말 약간 메이플로 따지면은 약간 노바 서버 이런 데로 온 거죠 지금. 채팅 연달아 치지 말라고 철호 산다 백 번 넘게 말했다. 죄송합니다 시전으로 또 연달아 치다 반복한다. 성황당 갔다 보더니 내가 뭘 잘하는데 사람을 죽인다 시전. 죄송합니다 시전. 내가 그렇게 내가 성황당을 바이바이. 어, 정, 정리 오졌습니다. 어, 맞아. 대충 그런 레파토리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음, 이게 됐어. 와, 맛동산. <laughs> 명명이 들어가 있는 거 봐. 와, 주 맛동산. 그러게, 나 오늘 일 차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아니, 생각보다 어려운데요? 일 차 하는 게 생각보다 어려운데? 나 오늘 일 차고 잘 줄 알았는데 일 차는 오늘 못 하겠네. 체력 육만, 육만 오천 돼야 되잖아요. 지금 나 이제 체력 이제 이만 팔천인데? 얘 이렇게 언제 찍어요? 왕이다. 말왕. 유튜버 말왕 형님인가요? 몸짱. 바연 안 접었어요. 바연 그냥 방송만 안 하고 있어요. 오케이, 오만 원. 오, 양왕이다. 오만 원 가나요? 오케이. 하나만 더 먹으면 속삭임 팔찌 싹 맞출 수 있다. 음, 한 번만 더 먹으면 쏠쏠하죠. 약간 방, 방송을 못하는 이유가 이제 뭐 여러 가지 있는 거죠. 어쨌든. 어? 떴다. 좋았어. 속삭임 팔찌 쌍 온으로 바로 들어가야겠죠? 그렇다면은 속삭임 팔찌 좋아. 아, 좋아. 직접 맞추는 거지. 이야. 속팔쌍 오너. 십지렸다. 하나 더 먹었다. 그 와중에. 자러 간 거 아니었어요? 용굴이 어떻게 없어졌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용굴 궁금해하시는 분 있으니까. 자, 이제 용굴 가잖아요? 용굴이 없어. 용굴, 용굴 없어. 이제 바로 어금니로 들어갑니다. 그렇다면은 이제 분쟁을 해야 되는데, 그 용굴 물어보는 사람들이 많아서 용굴 잠깐 보여줘도 되나요? 잠깐? 이 그래픽부터가 아, 굉장히 일단 뭔가 냄새가 나기 때문에, 자, 두루미를 타고 요즘 이공이 용굴로 가보겠습니다. 분쟁. 아, 이 이상한 검은 맵은 뭐야? 아, 이 굉장히 냄새가 나죠? 자, 그렇다면은 지금 여기로 지나가면은 이제 용들이 나올 겁니다. 맞죠? 용이 굉장히 많죠? 분쟁, 용천, 뭐 이런 개, 이런 쓰잘데기 없는 미친놈들이 나옵니다. 한번 용들을 잡아보도록 하죠. 개, 두루미.
아, 이거, 이거 뭐야. 아우, 씨. 어, 전, 전직 도적 일 등 캐릭터가 와도 쉽게 잡을 수 없어. 대체 용이 언제 죽죠? 아니, 용이 죽을 생각을 안 하는데? 뭐야? 아무것도 안 주는데요? 원래 무슨 뭐 분쟁 뭐 기여도 상자라고 해가지고 뭘 주거든요? 아니, 여기 사람이 어떻게 있냐? 신기하네. 아니, 진서버 사람 없었는데. 열대림을 갈 수 있는데 열대림이 엄청 세졌어요. 아니, 지금 야, 노지존인 사람들이 더 많아졌어. 지금 이거 방송 보고 지금 이거 몇 명 뭐야? 이, 이 지금 여기 있는 사람들은 원래 현지인이거든요. 여기 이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그래, 여기 현지인인데 아까 이 보보노 이 뭐 관종이었잖아요. 관종 한 명에 지금 뭐야? 뭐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여섯 명, 일곱 명. 지금 일, 일곱 명 왔는데요? 지금 음 맛있다님도 생겼는데 뭐야? 이분은 또 언제 왔어? 아니, 지금 갑자기 지금 신대륙을 발견했어. 산신의 바늘? 허허, 나중에 요긴하게 쓰겠습니다. 아니, 대단하다. 와, 야, 도적 일 등 대붙다. 보목이 아닌데요? 주, 주몽의 목걸이인데 이거? 습습이님이 와이프 원이에요. 저번 원래 저 머리 아니었는데 어, 바꿨네. 습습다님이 어, 제 마누라예요. 배우자 여기 있잖아요. 그 습습다. 어, 호출기 마누라는 여기 있어요. 근데 사실상, 사실상 실질적인 내 마누라는 지금 이 사람이 지금 제 마누라죠. 내, 내조는 홍랑도 있네. 홍랑도. 실질적인 지금 현 마누라. 음, 그러니까 존잘러에서 와이프 두 명 끼고 있노.